안녕하세요. 요즘 AI 하드웨어 하면 다들 HBM, HBM 하시죠? 그런데 HBM 다음에 game changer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집중 분석해볼 기술, 바로 그 주인공인 씨엑스엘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HBM, 고대역폭 메모리. 이제는 뭐 에이아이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이라면 다 아시는 이름이죠. GPU 바로 옆에 착 붙어서 어마어마한 속도로 데이터를 쏴주는 바로 그 친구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AI 모델이 점점 더 커지고 똑똑해지면서 이제는 단순히 빠른 속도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새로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과연 에이아이의 발목을 잡을 다음 병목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에이아이가 지금 딱 마주한 새로운 벽, 이걸 바로 메모리 병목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는 그냥 빠른 메모리가 아니라 아주 거대하고 또 유연한 용량을 필요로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세상에서 제일 빠른 슈퍼카 엔진을 가지고 있어도 연료 탱크가 너무 작거나 연료를 공급하는 파이프가 좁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제 속도를 못 내겠죠? 지금 에이아이가 딱 그 상황입니다. 연산 속도는 미친 듯이 빨라졌는데 정작 데이터를 담아둘 공간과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길이 그 속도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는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어? 그럼 씨엑스엘이 에이치비엠을 대체하는 기술인가? 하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건 정말 정반대입니다. 둘은 경쟁자가 아니라 오히려 완벽한 파트너에 가깝습니다.
와, 이 슬라이드가 모든 걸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주네요. 에이치비엠이 GPU 옆에서 백 미터를 전력 질주하는 스프린터라면 씨엑스엘은 시스템 전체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조율하면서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뛰는 마라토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이 속도를 책임진다면 씨엑스엘은 규모와 유연성을 담당하는 거죠. 완전히 다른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팀 플레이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씨엑스엘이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일을 가능하게 하는 걸까요? 씨엑스엘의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바로 이겁니다. 메모리 고속도로를 새로 뚫어주는 거죠.
이게 정말 엄청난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데이터 센터에서 메모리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냥 수억 원짜리 서버 자체를 통째로 더 사야 했어요. 근데 씨엑스엘은요, 마치 우리가 컴퓨터에 USB 외장하드 꽂는 것처럼 그냥 필요한 만큼 메모리 모듈을 쓱 갖다 꽂으면 끝입니다. 시스템 용량을 거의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 입장에서는 비용과 효율성 면에서 이건 뭐 가히 혁명이라고 할 수밖에 없죠.
자, 기술적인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 이제 가장 흥미로운 돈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과연 시장은 이 혁신적인 기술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 폭발 직전입니다.
이 기술의 잠재적 가치 어느 정도일까요? 이천이십팔 년 CXL 시장은 무려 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십이조 원 규모로 커질 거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숫자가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인지 바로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그래프를 좀 보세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고작 백칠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이십삼억 원 정도였던 시장이 불과 육 년 만에 거의 만 배 가까이 성장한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성장이 아니라 빅뱅이라고 불러야 할 수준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게 무슨 먼 미래의 공상과학 같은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씨엑스엘은 이미 연구실을 뛰쳐나와서 우리의 눈앞에 현실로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보세요. 삼성전자는 이미 세계 최초로 CXL 이 점 영 D램을 대량으로 찍어내기 시작했고요. 심지어 올해 말에는 용량이 일 테라바이트나 되는 다음 세대 제품까지 내놓을 계획입니다. 경쟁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가만히 있지 않죠. 고객사 인증을 끝내고 바로 다음 제품 인증에 들어가는 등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거인들의 전쟁은 이미 아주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은요, 단순히 삼성, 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대기업들만의 리그가 아닙니다. 씨엑스엘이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하는 장비를 만드는 엑시콘, 고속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게 설계하는 퀄리타스 반도체, 메모리 모듈 기판을 만드는 코리아 서키트까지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이 새로운 시장에 뛰어들고 있어요. 하나의 거대한 산업 생태계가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모든 혁신에는 저항과 시련이 따르는 법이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가득해 보이는 CXL 앞에도 분명히 넘어야 할 큰 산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허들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소프트웨어예요. 아무리 하드웨어가 좋아져도 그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려면 운영체제나 다른 소프트웨어들이 발맞춰서 업그레이드 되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둘째, 이게 진짜 큰 문제인데 바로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우리는 CXL 안 쓰고 우리만의 연결 기술인 엔비링크 쓸 거야 라고 하고 있거든요. 결국 모두가 함께 쓰는 개방형 표준이냐, 엔비디아 제국 안에서만 통하는 폐쇄적 표준이냐, 피할 수 없는 표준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시장이 커지는데 가장 큰 변수가 될 거예요.
자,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씨엑스엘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
에이치비엠이 AI 연산의 속도 문제를 해결했다면 씨엑스엘은 AI 데이터 센터의 규모에 대한 물리적인 한계를 완전히 부숴버릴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 발전이 아니라 신약 개발이나 기후변화 예측처럼 인류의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거대한 AI 모델의 등장을 가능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의 모든 관심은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인텔이 주도하는 개방형 표준 씨엑스엘이 대세가 될 것인가? 아니면 엔비디아 같은 거대 기업이 자신만의 성을 더 높이 쌓아 올릴 것인가? 에이아이의 미래를 정의할 차세대 메모리 패권 전쟁, 그 거대한 싸움의 막은 이미 올랐습니다.